안녕. 오늘은 갈비찜먹방. 여기는 도티목 요감점이 있어요. 뭘 또 거야? 그럼 먹어볼까요? 이거는 비벼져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제가 비빌 거예요. 음! 먼저 이 갈비를 먹어볼까요? 음, 음, 맛있어. 음, 아, 속쓰려. 음, 맛있는데 어, 똑도 들어있어. 똑, 똑을 한번 먹어볼까요? 음, 저, 여긴 도티목인데 맛있어. 완전 맛있어. 아, 음, 진짜 맛있어. 음, 맛있어. 면 먹어볼까요? 면? 면도 들어있더라고요. 맛있겠죠? 음, 연기 봐봐.
핑크스를 되찾아가겠다. 그리핀크스는 증인이 될 것이야.
아, 맛있어. 갈비도 먹어볼까요? 사장님이 주방에서 냉장고에 어디 갈비. 갈비탕은 갈비죠. 맛있죠? 맛있죠? 여러분, 여러분도 여기 찾아오시는 건 좋을 거예요. 너무 맛있죠? 떡 먹어볼까요?
진짜 맛있어요. 음.
날 위해 싸워라, 그리폰.
아, 가만히 먹어. 냉장고 있어. 여기는 주전자가 있어요. 주전자가 왜 있을까? 말을 하고 있어요. 거기 봐보세요. 음, 많이 모여져 있어요. 음, 갈비요. 갈비는 음, 갈비찜에 최고인 것 같아요. 여기 아직도 나온 거 보이죠? 음, 뜨거워.
어둠의 병사들
아, 일하다.
어림없다. 날카로운 고리공격 찌르기.
맛있, 굉장히 끝내줘. 아!
스스로 끌다니 정말 강해. 머릿수로 안 된다면 사람이 되어 나타나라!
짱! 간다. 어디?
도나.
그렇게 나온다면 날카로운 발톱이여 킹스크래치!
와.
아빠 먹어요?
응?
라면?
응.
라면 몇 개 나와요?
도훈이 먹을 것만 사와. 아빠 안 먹어.
음. 좀 아따. 아.
그리폰에게 어둠의 힘을 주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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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목에 걸렸네.
마그마요.
흔히 얘기하는 목 디스크입니다. 아주 심한.
이거는 큐브가 티비가 볼 수 있어요. 보고 싶은 거 볼 수 있거든요. 공룡 볼까요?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지. 그러지 말고 티라노사우루스가 속성이 있는 걸로 찾아줘. 우리나라엔 티라노사우루스가 안 살아있다고. 부탁이야. 있지도 않은 공룡의 화석을 어떻게 찾으라고. 안 돼. 넌 항상 그래. 재밌다고 무조건 큰 소리만 덩덩 치고 억지나 부리고 말이야. 그래도 이제 와서 물을 순 없어. 나 혼자라도 할 거야. 저건 다 어디서 갖고 온 거지? 어? 이걸 뭐라고 읽더라? 몰라. 그래도 이게 웬일이야. 자기 힘으로 해결해보려고 하다니. 실패해도 괜찮아. 따뜻한 눈으로 지켜봐줘야지. 아. 어, 잠깐만. 따뜻한 눈이란 건 어떤 거지?
밥 먹어. 딴 거 볼게. 이거 밥만 먹으나 배고파.
채소와 가공품 할 것 없이 각각의 무게를 재고.
면 같아. 떡이 뭔가 쫄깃쫄깃해.
여기는 갈비찜뿐 아니라 오겹살, 오겹살, 목살, 항정살, 가브리살, 대표 오겹살, 우삼겹이랑
进展，
떡볶이는 갈비떡볶이랑 불고기 떡볶이랑
收掌，二，
처음 뭐
짜장 떡볶이가 있어요. 그리고 칼국수도 있고 김치말이국수도 있고 공깃밥도 있고요.
再来一个动作，弓步推上，
그리고 볶음밥, 볶음밥도 있고 소주 맥주도 있습니다. 그리고 갈, 갈비찜이랑 두루치기가 있습니다.
四，转身，哎，收回来，开打，
음, 진짜 맛있다.
动，好，起立。
아, 할 정도.
OK，好，我要检查一下，看哪一个练得比较好的，哪些练得比较差的。好，来准备，有真跟菲菲
저요?
站前面。他们两位练得还不错，比你们要好一点。那让他们两位当主力，分队，喜欢跟哪一队在一块，选择。
사부님께서 물론 저를 조금 인정해 주셔서 부장님을 선택해 주셨다니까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기도 한데 제가 누군가를 알려준 적도 없고 제가 배워서 맞춰간 적이 없지 않았는데 아, 이거는 진짜 너무 과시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부채 쓰는 거 옛날 무용할 때도 배웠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 동작이 있었기 때문에 아, 이런 거군요. 그래서 빨리를 좀 캐치한 것 같아요. 저도 처음 선생님을 하는 거라서 어떻게 가르쳐야 되는지 그런 것도 잘 모르는 것 같아서.
근데 그래
자,
음, 진짜 맛있다.
그리고 돌려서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음, 벌써 먹은 것 같아요.
大家选位请选择。
아, 진짜 이거 이거 오빠 아니라서 지금. 아, 이거 약간 다른 노래네. 어떡해.
와, 이거 진짜 못하겠다, 이거. 아니, 못하겠어, 나 진짜로.
십삼 분이에요.
好，请往后看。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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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쏘리. 태희가 가끔 언- 저를 이렇게 가르쳐준 적이 있었어요.
왜?
잘 가르쳐 주더라고요.
음, 맛있다. No.
맞아요. 또 저는 지도가 굉장히 필요한 친구이기 때문에 이제 태희한테 갔고 처음에 장기 했을 때
물, 물, 물. 물 주세요.
아, 진짜 이렇게 되는구나.
쏘리.
现在的时间给大家复习十分钟，最后我们来一个比试。
감사합니다.
아홉.
아, 시원해요.
하나, 둘, 셋.
예, 여기 물도
아니 언니, 일단
자연산.
이렇게 한 다음에 아, 태희야, 여기는 이렇게 해서 끄면서 잡아. 아니요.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아, 이렇게. 그냥 주는 듯이.
네, 맞아. 근데 이거 내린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면 바로 내려가는 거야?
맞고 바로야. 바로. 바로 잡아. 잡으면 돼요.
그 다음에
아, 하나, 둘. 아니 언니는 지금 어. 이렇게. 어. 근데 이거는 하나, 둘, 셋.
음.
아, 가르칠 때 되게 열정적으로 가르치고 세 명이 조금 못 따라해서 되게 답답했을 텐데 짜증 한 번 안 내고 고생이 많다.
감독님한테 줬어요.
아니야, 태희야.
근데 언니 너무 진짜 너무 잘 가르쳐줬어.
완전 잘하고 있어.
물 안 마신다.
최고, 최고.
최고. 오케이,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배 아파. 여러분, 여러분도 여기 와서 맛있게 먹고 마 재밌는 시험 보세요.
올라와. 어, 아니야, 언니. 이 다리가 이쪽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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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어, 어.
안녕.